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날씨가 하루하루 하루 봄날처럼 너무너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일 때마다 항상 가족들과 함께, 사랑하는 지인들분과 함께 많은 곳을 다녀야 됩니다. 분명하게 많은 곳을 다니고 좋은 추억 만드십시오. 그럴 때마다 항상 차량의 연비를 걱정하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저 별쏘다가 그 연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이브리드를 한 대 준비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완벽한 옵션을 준비를 했는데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옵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거기다가 소모품 관리, 경정비 관리까지 상당히 공을 들여 정성을 들여서 준비를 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안심하고 별쏘다 채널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반드시 좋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뜻한 날씨만큼 하시는 일, 따뜻한 날씨만큼 모든 일이 따뜻하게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팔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인 이천십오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 프리미엄 옵션입니다. 외관 바디 검정색 바디에 옵션도 상당히 충분한 프리미엄 옵션인데, 추가 옵션을 상당히 많이 한 추가 옵션 차량, 추가 옵션 차량, 추가 옵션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휠조차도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알루미늄 휠로 교체가 완료된 차량이라서 상당히 보기에도 너무나도 간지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전차주분의 사랑이 많이 들어간 차량인데 하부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서도 누유가 없는 차량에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거기다가 차량 옵션이 부족한 안드로이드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외관 상태, 하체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을 자랑할 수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자, 연비가 상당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가솔린 모델이라서 정숙성이 너무나도 뛰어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도심에 주행을 했을 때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는 충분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복합 연비 자체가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오다 보니까 주유비 걱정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지인들과 항상 멀리 다니셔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옵션도 충분하고 멀리 갔을 때 유튜브라든지 넷플릭스를 이용하실 때 안드로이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안드로이드도 차량에 장착이 완료됐기 때문에 전차주분의 따뜻한 사랑과 전차주분의 관리와 전차주분의 차량에 애정이 없다면 이런 옵션, 이런 컨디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관리 잘 된 차량, 조금이라도 풍부한 옵션, 거기다가 누유 없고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면 하이브리드 그랜저 에이치지를 놓쳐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십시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auto window, auto light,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안드로이드도 센터 fascia 쪽에 아주 큼직하게 와이드형 안드로이드가 장착되었다 보니까 어떠한 주요 기능을 사용할 때 충분할 수밖에 없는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two 채널 블랙박스, 풀 오토 에어컨, 메모리 가죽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트립컴퓨터, 핸들 열선, 가죽 핸들조차도 까짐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애지중지하게 관리를 했던 차량이라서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을 했다 보니까 다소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라고 생각하시고 연비 좋고 성능 좋고 옵션 좋고 차량 판매하는 딜러 인성까지 좋다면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별쏘다 채널에서 얼마를 판매를 하기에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판매를 하는지, 저 별쏘다가 이천십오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차량을 저 별쏘다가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백구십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이상으로 한다고 판단하시고 소모품이라든지 경정비가 조금이라도 더 잘 되고 누유도 없고 차량 연비조차도 좋고 옵션조차도 풍부한 옵션이고 부족한 것은 전차주분의 사랑이 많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구백구십만 원의 만족도는 충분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안전하고 정직하고 솔직한 별쏘다 채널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아무 걱정할 필요성까지 없는 차량, 저 별쏘다 채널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날씨만큼 풍부한 옵션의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따뜻한 날씨만큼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하시고, 따뜻한 날씨만큼 좋은 딜러를 만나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좋은 선택이라고 단정을 짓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차량 직접 한번 오셔가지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못 오신다면 저 별쏘다가 직접 방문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서울, 경기도, 일산, 전라도, 광주, 목포 언제 어디서든지 불러만 주십시오. 저 별쏘다가 직접 차량을 타고 방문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항상 지나온 시간보다 다가오는 시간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건강적으로, 경제적으로 특히 행복하시고 더 다양한 중고차, 더 많은 중고차를 저 별쏘다 채널에서 영상으로 많이 담겠습니다. 확실하고 정직하고 솔직한 영상만 담는 별쏘다 채널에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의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